미모 풀세팅이 끝난 후 마지막 근육 점검 시간. 전초전에 임하는 마음으로 젖먹던 힘까지 쥐어짜는 선수들. 힘 줄 때마다 근육의 존재감 제대로 드러낸다. 와우, 멋있는데요?
대회 하루 전날부터 물 마시지 않고 근육의 선명도를 최대치로 끌어올린 상태. 최상의 근질을 위해 펌핑과 포징 준비는 필수예요.
무대에서 몸을 최대한 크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사전에 펌핑 작업이라는 걸 하는 건데 강도는 생각보다 꽤 힘듭니다.
이제 준비 완료인가 했는데 인터뷰 끝나기 무섭게 다시 펌핑. 그런데 그때, 아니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저기 괜찮은 거 맞죠? 괜찮은 거예요? 어?
텐션이 몸에 열이 발생되면서 이게 뭔가 근육의 긴장감과 여러 가지 극대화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사랑의 터치와 함께 살아난 선명한 복근. 이제 출전의 시간이다.
Physique 종목은 개인 포징, quarter turn, 그리고 5가지 규정 포즈가 함께합니다.
남성미의 집약체, 남성 상체 비율을 중심적으로 심사하는 피지크 종목.
말로만 듣던 빨래판 복근이 이런 건가요? 자기 주장 강한 근육들 대거 출전. 어머, 오늘 잇몸 마르겠네요.
37. 이어서 physique 마스터 플러스 40 선수들 무대 앞으로 line up!
40세 이상 선수들이 출전한 마스터 플러스 40 부문. 앞서 열정적으로 펌핑하던 분, 오호, 여기 계셨네요. 불혹을 넘긴 나이에 새롭게 도전을 시작한 이유는 무엇일까? 잠시 틈새 관찰 들어갔다.
기초대사량에 맞춰서 네. 지금 1200칼로리로 조금 살 더 많이 빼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간식이랑 뭐 식사는 뭐 정해진 거 이외에는 될 수 있으면.
하얀 가운과 나긋나긋한 목소리, 이분의 본캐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가정의학과 전문의 김재우라고 합니다. 직장인 의사 몸짱 대표입니다. <laughs>
올해 운동을 처음 시작한 후 차근차근 성과를 얻고 있다고 한다.
근데 이렇게 몸을 만드시고 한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다이어트 진료를 워낙 꾸준히 하고 있어서 제가 실제로 저도 다이어트 하면 어떨까 하면서 시작했는데 하다 보니까 또 재밌어가지고 좀 더 대회 선수 뭐 이런 것까지 도전을 하게 됐어요.